안녕하세요. 매일 한구절 묵상입니다. 오늘 화요일 아침인데요. 아침에 말씀의 은혜를 또 충만하게 누리고 오늘 하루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레위기 17장 11절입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피를 먹지 말라라는 그 문맥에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동물의 피를 먹지 마라. 그러면 백성들 중에서 내가 그들을 끊어버릴 것이다 라고 무서운 경고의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런지 오늘 이 11절 9절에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사실 하나님께서 동물을 먹는 것 자체는 허락을 하셨어요. 노아의 홍수 이후로 허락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피는 먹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도 똑같은 이유를 드셨습니다. 생명의 근원이 피에서 나기 때문에 피를 먹지 말라. 우리가 좀 추측할 수 있죠. 모든 생명은 하나님의 피조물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또 그들을 아끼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물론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고 만물의 영장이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만 그들을 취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17장에서 그 이야기가 반복됩니다. 가까이는 14절에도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다라고 피와 생명을 같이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생명이 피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피는 생명을 상징한다는 의미입니다. 피가 생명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동물의 피를 뿌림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을 속죄하세요. 그런 정결 예식이 있죠. 생명을 통해서 생명을 살리는 것이죠. 오늘 본문 후반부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피가 죄를 용서하는 그런 기능을 하고 결국에 그 생명을 구원한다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 그 출애굽기 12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마지막으로 빠져나올 때 장자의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피를 바른 집은 재앙으로부터 건짐받을 수 있었습니다. 레위기에 나오는 각종 제사도 보면 피를 활용해요. 제물의 피를 뿌리기도 하고요. 귓볼에 바르기도 하고 피를 쏟아버리기도 합니다. 그렇게 피를 뿌리고 바르고 쏟는 행위들을 통해서 죄가 용서된다라는 그러한 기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은 상징입니다. 동물의 피는 상징이에요.
온전히 우리를 속죄하지 못합니다. 결국에 구약에 나오는 모든 동물, 제물, 그 제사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합니다. 이것을 예표하는 거예요. 동물의 피는 사실 그럴 만한 우리 인간의 죄를 용서할 만한 자격도 없고 그만한 가치도 없죠. 등식이 성립하지 않잖아요. 인간과 가치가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에 우리의 죄를 온전히 해결할 수 있는 피는 하나님이자 또 죄가 없으신 또 온전한 인간이신 예수님의 피예요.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의 피이기 때문에 한 명의 피지만 그 피가 모든 인류의 죄를 사하고도 남을 만한 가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의 피 그 한 방울의 가치가 모든 인류, 우리가 평생 동안 지은 또 모든 사람들의 죄를 합해 놓은 것보다 더 가치 있고 더 무겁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 십자가에서 그 가치로운 피를 남김없이 다 쏟으셨습니다. 생명을 내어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죄를 속합니다. 이게 오늘 말씀의 정리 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는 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죄를 용서합니다. 속합니다. 그런데 그 피가 우리의 죄를 해결한다고 할 때 구약에 있는 그런 행위처럼 피를 뿌리거나 바르는 그런 행위가 효력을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 효력은요, 그것도 상징이거든요. 구약의 제사 행위는 다 예표예요. 피를 뿌리는 것, 피를 바르는 것도 다 상징입니다. 피 자체는 예수님의 희생적인 죽음을 상징하고요. 피 자체, 피 한 방울 흘리는 게 아니죠. 생명을 내어주는 죽음을 상징하고, 또 피를 뿌리거나 바르는 행위는 그 효력이 우리에게 적용된다는 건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을 상징합니다. 그것을 예표해요. 오직 믿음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예수님의 피가 우리에게 효력을 가져다 준다는 겁니다. 미신적으로 접근하면 되지 않아요. 예를 들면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예수님의 옆구리를 창으로 찌른 로마 군인이 있었습니다. 가까이서 찔렀어요. 그 로마 군인이 예수님의 옆구리를 찌를 때 예수님의 피가 그에게 튀었을 것입니다. 그의 얼굴이 피범벅이 되었을 수도 있어요. 구약의 개념으로 생각한다면 피를 뿌리는 정도를 넘어서서 피범벅이 되었을 수 있거든요. 그것을 가지고 구약의 피뿌림의 원리를 적용해서 그 군인이 죄사함의 은혜를 누렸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완전히 다른 얘기예요. 피 뿌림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에게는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 피의 효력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더 마지막 본문의 마지막 부분을 읽으면 좋겠습니다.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모든 피를 쏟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죽으심의 의미를 깨닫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을 때 우리는 죄사함의 은혜를 누립니다. 오늘 이 시간 잠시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을 묵상하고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크고 작은 죄를 짓고 살아가요. 그리고 죄의 유혹도 많습니다. 결국에 남은 인생 가운데 죄와 싸워야 되는데 죄와 싸울 때마다 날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날마다 십자가 밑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 십자가 밑에서 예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 은혜에 힘입어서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함께 살아가는 한마음교회 지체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구약의 메시지를 통해서 예수님의 죽으심을 생각합니다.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피 흘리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그 죽으심의 의미를 깨닫고 그리고 피 흘리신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으로 믿을 때 우리의 죄가 온전히 해결되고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는 은혜를 누릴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십자가 아래로 나아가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죄악의 유혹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신 주님을 바라보며 그 죄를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공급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